자, 자기소개 한번 시켜야 될까요? 네! 네. 놀랍게도 저희 세명다 미성년자예요. 네. 네, 아, 아 그러면은, 제팀에서 아, 그나마 셋 중에 가장 잘생긴 사람부터 소개를 할게요. 안녕하세요! 네. 안녕하세요! 네. 네. 네 죄송하고요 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강봉근이에요. 제 이름이 뭐라고요? 해강봉 복근 말고 동근 오케이. 좋아. 저희 팀 이름은 D.O.B. 저희 팀 이름은 뭐라고요? D.O.B. 네. 아, 저희 네. 오늘 이렇게 세위서 공연하는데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, 어, 응이랑 박수 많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저희가 공연 자주 하니까 인스타그램에 꼭 공지 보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! 다음 잘생긴 사람. 어, 제 이름은 이재환이라고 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반갑습니다. 네, 어, 저는 팀에서 어, 저희 팀이 사실 어, 이렇게 춤만 춤은 춤만 추는 네, 춤만 추는 팀이 아니라 어, 저희가 작사 작곡 뭐 디자인 그래서 저희가 스스로 음반을 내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저희는 회사고요 어, 저희 팀 멤버들이 총 11명 정도가 돼요. 그래서 인스타그램 들어오시면은 어, 저희부, 저희들보다 살짝 못났지만 네, 잘생긴 친구들 있거든요. 네, 그 친구들 어, 또 공연, 공연을 하니까 여러분들 어, 나중에 저희 인스타그램 보시고 어, 저희 공연 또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 다음 친구. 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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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, 민영이가 제가 아니라고 저 제일 잘생겼대요. <웃음> <웃음> 민영이만 있으면 돼. 사실 미성년자는... 너무 네, 하여튼, 제가 2 0년 살면서 코페몬이 옷을 처음 입어봤거든요? 어때요? 괜찮아요? <laughs> 다행이네? 다 제가 또 호랑이 띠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코페몬이 한번 입어봤는데 아무튼 예쁘게 봐주시고 공연 한번 나왔으니까 끝까지 즐겁게 <laughs> 보고 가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<laughs> 왜 그래? 형이 시키지도 않은지. 왜 그래? 아, 형이 시키지도 않았는데. 네, <목소리> 어, <거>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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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이고요. 네. 아, 저희 팀 이름은 D O 비었고요. 아, 소개 잘 들으셨나요? 네. 네, 앞에 티박스 있잖아요. 공연 끝나고 저희 멤버들이 이렇게 돌 거예요. 그때 재밌게 보신 분들은 티을 넣으시면 저희 멤버들은 하이파이브 하니까 많이 많이 넣으시면 감사니다알겠죠 네, 이제 마지막 곡 보여드리고 저희는, 어, 물러날 건데, 아이씨다. 저희랑 사진 찍고 싶은 분들은 공연 끝나고, 어, 저희 킥박스를 둔 다음에, 저기 HM 앞에서 찍을 거예요. 그다음 이제 공연자가 6시부터 오니까, 네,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곡 보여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기업이었습니다.